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죄를 씻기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에 이 시간 주님 앞에 당당히 나아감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이 땅 가운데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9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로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아멘.
작은 실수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수로 물을 엎지르면 행주로 닦으면 됩니다. 또는 실수로 유리컵을 깨뜨리면 조심스럽게 조각을 모아서 버리면 됩니다. 물론 미안한 마음이 생길 수도 있고 순간 깜짝 놀랄 수도 있지만 웬만한 작은 실수는 용서가 됩니다. 그러나 실수의 규모가 커지면 어떻게 되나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물을 엎지르거나 유리컵을 깨뜨리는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해결할 수 없는 너무나도 취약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죄가 가져오는 죄책감의 마음 또한 우리가 자유롭게 씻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 대한 죄책감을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하며 죄에 대한 형벌을 받을까 두려움으로 떨어야 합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 죄의 흔적을 닦아줄 수 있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이 죄의 흔적을 모두 지우고 의인으로서 자유롭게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오늘 본문은 의도치 않게 살인을 저지르는 자들에 관한 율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흔치 않은 일이겠지만 실수로 사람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무를 하다가 도끼의 머리가 빠져서 이웃을 맞춰 죽일 수 있듯이 전혀 의도하지 않는 사고가 발생하곤 했습니다. 아무리 실수라고 하더라도 사람을 죽이는 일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가족의 일원이 죽임을 당하면 그것이 의도치 않은 사고라 할지라도 복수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수로 살인을 하게 되면 자기 목숨을 건지기 위해 도망가야 했습니다. 의도치 않게 사람을 죽이는 이 모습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영적으로 실수를 저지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서 죄가 뿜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고 낙인을 당합니다. 그리고 죄를 저질렀다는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사람을 죽였다는 소문이 온 동네에 퍼지듯이 우리의 타락한 상태는 이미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심판자이신 하나님께서도 이 사실을 아신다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마귀 아래서 종노릇하며 평생 죄를 짓습니다. 아무리 다짐을 하고 결단을 하여도 죄의 종노릇하고 있는 우리는 죄의 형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평생 죄인이라는 죄책감과 그 신분을 가지고 살며 마지막에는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되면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족 중에서 복수를 하러 쫓아왔기 때문이죠.
이 악순환을 막기 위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친히 간섭하셨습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도피성이라는 해결책을 마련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에서 세 개의 도피성을 구별해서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이게 되면 그 도피성에 들어가서 피신을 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도피성은 아무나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 조건이 여호수아 20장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신을 온 사람은 먼저 도피성의 장로들을 만나서 자신의 상황을 설명해야 했습니다. 만약 악의적인 살인이 아니었다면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고 판단이 되었을 때 비로소 도피성 안에 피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피성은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피신한 자는 도피성을 평생 빠져나갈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살인자로 낙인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만 잠시 피했을 뿐 도피성 밖에서는 여전히 살인자였고 죽임을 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인간의 죄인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인이 된 것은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죄인이라는 신분으로 낙인되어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죄인이라는 신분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죄를 숨기려고 해도 우리의 영적인 타락과 부족함을 숨길 수 없습니다. 도피성 안에 피신한 사람이 평생 죄책감으로 살아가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죄의 죄책감과 그 형벌의 두려움을 안고 살아야 합니다. 이런 인간에게 희망이 있을까요? 도피성의 놀라운 은혜는 사람을 잠시 보호해주는 그 역할에 있지 않습니다. 도피성의 피신에 들어온 자에게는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도피성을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딱 한 가지 있었는데요. 인생에 한 번 찾아올까 말까 하는 그런 기회였습니다. 바로 대제사장의 죽음입니다. 여호수아 20장 6절 말씀인데요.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 있는 사람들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에는 복수를 당할 위험도 사라지고 더 이상 살인자라는 누명에서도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죄를 짓기 이전의 삶이 완벽하게 회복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제2의 삶의 기회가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대제사장의 죽음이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피신해 온 자를 대신하여 죽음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습니다. 결국 죄에 대한 대가를 누군가의 죽음으로 대체해야 했습니다. 우리도 단순히 죄의 문제와 죄책감을 숨기거나 감춘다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죄인이라는 신분을 걷어내서 의로운 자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그 일은 누군가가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만 가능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든 죄의 형벌과 죄책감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셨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우리의 영원한 고향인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이제 받았으니 주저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었으니 더 이상 죄책감을 가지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붙잡고 당당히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구할 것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육신의 질병을 가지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의인이 된 우리는 죄의 모든 죄책감과 그 죄의 형벌을 벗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얻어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붙잡고 하나님 아버지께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모든 죄와 우리를 걸어 넘어뜨리게 하는 모든 죄책감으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얽매이게 하는 모든 죄와 죄책감을 씻어내 주시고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2분 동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육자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임직자 훈련을 통해 준비된 일꾼으로 세워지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채플 신축이 정해진 기간 내에 완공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놓고 2분 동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 번째로 나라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위축된 경제와 상권이 회복되게 하시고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있는 국민들의 생활이 속히 해결되게 하옵소서. 우리나라를 놓고 2분 동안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10분 동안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